키토제닉 다이어트 18일차 일기입니다. 전날 밤 초콜릿 폭식으로 keto out 되었었는데 오늘 다시 keto in 되었다고 적고 있습니다. Keto in, keto out이 별 무리 없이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방탄커피와 간헐적 단식 그리고 저탄고지 세 가지 방법을 함께 하는 것이 혼란이 있긴 하지만 키토제닉의 관점을 잘 지킨다면 이득인 듯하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날 9시에 방탄커피를 2분의 1컵을 먹었고 생들기름을 한 스푼 먹었습니다. 그리고 2시에 샐러드로 첫 식사를 했는데 치즈와 케일, 시금치, 양파, 브로콜리를 마요네즈에 버무려서 먹었습니다. 여기에 순대볶음 3개, 포도 2분의 1송이, 그리고 방탄코코아를 3분의 1컵을 먹었는데요. 방탄코코아라는 것은 방탄커피와 마찬가지로 코코아를 버터와 MCT 오일과 함께 먹는 것입니다. 그리고 맥주 효모를 2스푼을 먹었고요. 저녁으로 7시에 검은콩을 4분의 1컵, 시금치를 1.5컵, 두부 5분의 1컵, 소고기 2점, 아보카도 4분의 1컵, 양파, 당근, 치즈 1장, MCT 오일 1스푼, 버터 2분의 1스푼, 귤 2개, 호두 한 조각 이렇게 먹었습니다. 저녁 식사를 보면은 충분한 양의 지방을 섭취하려고 애쓰는 적을 볼 수 있는데요. 식사를 하고 나서도 또 MCT 오일을 먹어준다거나 버터를 더 먹어준다거나 하는 방법으로 충분한 양의 지방을 먹어주려고 애를 썼습니다. 19일차 일기입니다. 마요네즈를 원 없이 먹고 있다. 탄수화물에 휘둘리지 않는 차분한 느낌이다. 그리고 공복 상태에서의 수영과 자전거 운동이 별 문제가 없다고 적고 있습니다. 이날 11시에 마요네즈 샐러드를 한 컵 먹었습니다. 여기에 넣은 재료는 치즈와 양파, 양배추, 사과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던 조합입니다. 돼지고기 아보카도 볶음을 4분의 1컵을 먹었고 사과, 케일, 꿀주스를 3분의 1컵, 그리고 생들기름을 한 스푼을 먹었네요. 2시에는 스테비아 커피를 먹었고 맥주 효모도 2스푼 먹었습니다. 그리고 5시에 간식으로 호두를 3조각 먹었고 7시 반에는 순대볶음을 1.5컵, 호두 6조각, 치즈 1장, 버터 반 스푼, 들기름 1스푼을 먹어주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식사 중에 지방을 충분히 많이 섭취하려고 애를 썼고 그 방법으로 식사 중에도 버터와 들기름과 같은 것을 먹어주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0일차 일기입니다. 몸 안의 지방은 점점 더 쓰기 어려운 형태로 뱃살 속에 꼭꼭 숨기고 매 순간 새로운 탄수화물을 필요로 하는 그런 상태에서 벗어난 것 같다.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이제 배고프면 조급증이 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침착해지면서 가만히 들여다보게 된다. 몸의 지방을 태워 먹으면 되니까 조급할 게 없는 거다. 이런 관점을 20일 만에 가지게 된 것이죠. 에너지 보충이 필요하면 들기름을 한 스푼 먹어주면 충분하고 외출 시에는 호두를 몇 개 꺼내 먹으면 문제가 없다. 키토제닉 다이어트를 시작하는 분이시라면 제가 20일차 일기에 적고 있는 이런 느낌을 체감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날 9시에 방탄커피를 먹고 11시에는 바나나, 블랙베리, 호두, 밀크쉐이크를 3분의 1컵을 먹었고요. 호두 3조각, 생들기름 1스푼, 참기름 1스푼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4시 30분에 오후 간식을 먹었는데요. 호두 5조각, 계피차 3잔, 브로콜리차 1잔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로는 계란 후라이 3개, 두부 돼지고기 볶음 2.5컵, 상당히 많은 양을 먹었죠. 그리고 오징어 순대를 한 마리를 다 먹었고 디저트로는 버터를 한 스푼 먹었습니다. 이것만 봐도 제가 칼로리 면에서는 굉장히 많은 양을 먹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다이어트, 무엇 먹어야 하는가? 가장 실천하기 쉬운 식단은 다음과 같다. 아침에 들기름, 참기름을 한 스푼씩 먹고 출근해서 설탕 넣지 않는 카페라떼를 먹는다. 가능하면 방탄커피를 시도해 볼 것. 점심 회식 또는 저녁 술자리가 있는 경우 되도록 밥은 먹지 않거나 3분의 1 공기만 먹는다. 육류와 채소 중심으로 먹는다. 과일도 소량만 먹는다. 저탄고지 식단에서는 짜게 먹어도 괜찮다. 일부러 소금물을 먹기도 한다. 점심 회식을 했을 때는 저녁은 간단하게 견과류를 먹거나 샐러드, 찐계란, 치즈 등으로 먹는다. 과일은 베리 종류가 당지수가 낮다. 블루베리, 아로니아, 딸기. 바나나가 제일 안 좋다. 당지수가 높다. 집에 양배추를 사다 놓고 저녁으로 먹으면 된다. 이게 제일 간단하다. 무도 맛있는데 뿌리채소라서 당분이 있다. 암튼 무를 잘라놓고 먹어도 되고 시금치, 브로콜리를 살짝 데쳐서 먹어도 맛있다. 저녁 회식인 경우에는 점심을 간단하게 먹으면 된다. 술은 안 먹어야 한다. 특히 맥주와 막걸리는 안 된다. 술 대신 사이다를 먹어도 안 되고 그냥 물을 먹어야 한다. 버터를 반 스푼 크기로 잘라놓고 디저트로 먹으면 맛있다. 버터는 grass-fed 무염 버터로 고르면 된다. 조금 비싸지만 기버터를 먹으면 더 좋다고 한다. 나는 가성비 따져서 뉴질랜드산 앵커 버터를 먹었다.
이와 같이 저는 식단 일기를 쓰는 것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진행되고 있는 다이어트의 상황을 정리하고 앞으로의 계획을 생각하는 글을 써보았는데요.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니라 식습관을 바꾸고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21일차 일기입니다. 어제 저녁 식사를 과하게 했는데도 아침에 체중이 줄어 있었다. 양이 많긴 했지만 확실하게 저탄고지를 지켰던 효과일까. 백반집 점심 회식은 선방했으나 저녁에 스트레스성 식욕이 터졌다. 오일 2스푼과 버터 2스푼을 먹어치웠다. 지방을 억지로 먹는 것이 아니니까 아직까지는 괜찮은 것 같다. 공복 상태에서 지방을 태우는 마인드 컨트롤이 효과적인 듯하다. 하루 전체로 보면 미각을 만족하면서도 양질의 식사를 충분히 먹어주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의 고통은 전혀 없다. 체중 감량은 미미하다. 그러나 부피가 확실히 줄었으므로 만족한다. 뱃살을 더 빼고 싶으면 탄수화물을 더 줄이거나 공복 시간을 더 늘리면 되니까. 중요한 것은 내 몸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것이다. 9시에 방탄커피를 반컵 먹었고 11시에 호두 6조각, 그리고 1시에 점심 회식이었는데 잡채 2컵, 돼지고기 두부 김치찌개 2분의 1컵, 콩자반 2스푼을 먹었다. 3시에는 방탄커피 반컵과 쉐이크 3분의 1컵을 먹었는데 바나나, 사과, 케일을 재료로 한 것이었다. 이런 쉐이크는 되도록이면 적게 먹으려고 애를 썼어요. 참기름 1스푼, 그리고 들기름 1스푼을 먹었다. 그리고 6시 저녁 식사에는 오징어 통찜 1.5마리, 버터 2스푼, 사과 4분의 1개를 먹었다. 이날 일기에서 지방을 태우는 마인드 컨트롤이라는 거는 뭐냐면은 제가 공복 상태에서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아, 나는 괜찮아. 지금 지방을 태우고 있는 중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기분이 좋아졌었거든요. 예전에는 공복 상태에서 짜증나고 조바심나고 그러다가 뭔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 가리지 않고 허겁지겁 먹게 되는 그런 식이었는데 저탄고지를 하면서 공복 상태가 매우 고요하고 그리고 편안하면서 기분도 좋아진 거죠. 아, 나는 지금 지방을 태우고 있어. 내 몸의 지방을 에너지로 사용하고 있어. 이런 생각을 하면은 공복 상태가 즐겁게 느껴졌다는 그런 경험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22일차 일기입니다. 오늘도 점심 술자리가 있었다. 하지만 저녁을 단식하면 되니까 별 문제 없다. 기력이 떨어지는 것 같으면 오이를 한 스푼 먹어주면 되고 뭐 이렇게 쭉 가면 된다. 이런 자신감을 보이고 있죠. 11시에 방탄커피를 먹었고 샐러드를 2분의 1컵 먹었습니다. 샐러드 재료로는 사과와 블랙베리, 바나나, 호두, 치즈 이런 것들을 오일 식초에 버무려 먹었고요. 돼지고기 볶음을 반컵 먹었습니다. 이 돼지고기 볶음에는 아보카도와 브로콜리, 시금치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문제의 점심 회식이 또 있었는데요. 저는 이걸 보면서 지금 또 놀라고 있는데 맥주 3컵을 먹었네요. <laughs> 치킨 5조각, 닭발 4조각, 비빔국수 4분의 1컵, 마요네즈 양배추 샐러드 2분의 1컵, 김 4장, 빵 1조각을 먹었어요. 어마어마하게 먹은 거죠. 그리고 나서 저녁을 샐러드 4분의 1컵과 호두 2조각, 들기름 1스푼, 맥주 효모 1스푼으로 간단하게 먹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쭉 단식을 이어주니까 이렇게 회식 폭탄을 맞더라도 다이어트를 계속 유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